안녕하세요, 무드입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3월인가? 4월쯤에 푸라닭을 시켰는데 이런 패키지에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귀여워서 이거 미니언즈 다꾸를 해야겠다 하고 놔뒀다가 계속 미뤄졌어요. <laughs> 지금까지 미뤄지다가 최근에 제가 진짜 미니언즈 영화를 봤거든요. 본 김에 이번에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역시나 포스터가 구비돼 있지 않아가지고 영화관에 이렇게 꾸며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찍은 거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요 키링을 주더라고요. 아, 그리고 A3 사이즈 빅 포스터를 받았는데 그걸 오리기도 아깝고 크기가 일단 너무 커서 다꾸에 활용을 하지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오려가지고 꾸며볼게요. 앞뒤 그림이 같거든요. 이런 거 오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두 가지 다꾸를 해볼 건데 노란 컨셉이랑 요 하늘색 컨셉 이렇게 색을 맞춰서 두 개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거 키링인데 이걸 아직 안 뜯었거든요. 다꾸할 때 뜯어보려고. 이런 것도 들어있네. 이것도 써주면 되겠다. 안내종이에요. 위험 안내종이. 뭐 먹지 마라 이런 건가? <laughs> 되게 유치하죠? <laughs> 유치한 키링이 하나 들어있네요. 오늘 다꾸에는 여기 끼워줘야겠다. 이렇게 끼워놓고 그걸 해보겠습니다. 일단 분리. 이 친구들. 이게 원본 사진도 아니고 사진 찍은 거를 또 인화를 하다 보니까 뭔가 선명하지 않지만 제가 이전 시리즈는 하나도 안 봤는데 이거 한번 볼 거라고 앞선 영화들 요약된 거를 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근데 이 시리즈가 제일 재미없는 것 같아요. 나름 재밌게 봤긴 한데 그래도 이 편이 제일 별로인 것 같은 기분? 먼저 노란 컨셉 다꾸를 해볼게요. 얘는 파란색으로 넘기는 게 낫겠죠? 이 세 명을 한꺼번에 붙여주고 싶은데 둘 하나씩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요 밑에 하늘색 배경 남기고 노란 여백을 살려서 얘는 뺄게요. 앞쪽에는 푸라닭하고 뒤에는 미니언즈 이런 걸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배치가 관건입니다. 이렇게 할까? 푸라닭. 아니면 둘 다 뒤로 넘길지. 앞에는 요거 써주면 되겠다. 미니언즈. 너무 가운데 차지하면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이렇게 옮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대로 붙여볼게요.
이것도 밑에 한번 붙여볼게요. 일단 여기다가 미니언즈라고 써볼게요. 노랑 다꾸니까 노랑색? 그리고 노랑 떡메 이걸 써볼까? 어떻게 써야 될지 계획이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것도 노랑색, 파랑색, 배색이네? 이거를 이렇게 찢어가지고 붙여볼까요? 너무 스크랩 다꾸가 되나? 그리고 마테도 써야죠. 노란 마테 이게 있어요. 다이소 건가? 이것도 여기에 뭔가 처음 시도해본 느낌인데요? 여기에 노란 원 이런 것도 하나 쓰면 좋죠. 하늘색 원을 쓸까? 이 색이 비슷하네요. 이건 예전에 오프린트비에서 발주를 한 겁니다. 그리고 요런 거, 요것도 있죠. 영화니까 팝콘, 콘을 붙여줄 수 있답니다. 귀엽다. 여기다 붙여. 아, 근데 지금 너무 배고파요. 빨간색 들어가도 될까요? 하나 넣습니다. 7시에 일어났는데 다꾸 세팅을 한다고 한 8시 더 다꾸를 했거든요. 다른 다꾸를 하나 먼저 한 상태여가지고 10시 정도 됐는데 빈속이라 너무 배가 고픕니다. 원래 밥을 먹고 왔는데 어쩌다 보니 할 거 없으니까 미니언즈를 또 알쓰를 써볼게요. 똑같은 말 쓰고 쓰고. 여기는 이 색으로 점선을 그어주겠습니다. 나름 배색. 그리고 날짜 0606. 노란색으로 하려다가 이 색으로 해보겠습니다. 0606. 월요일. 다음 날도 해야 되는데 다음 날은 화요일. 여기다 그려야겠다. 여기도 키워드를 하나 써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7일에는 그래놀라를 먹었어요. 크랜베리 그래놀라.
이것도 노란색으로 칠해주겠습니다. 아, 날이 또 흐리네요. 영상이 어두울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을 한번 써볼게요. 프롬 유디 스티커 중에서 이 노란 땅콩이 있어요. 땅콩이 어울릴 것 같아. 미니언즈랑도 어울리네요. 이렇게 하고 일기를 쓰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미니언즈 다꾸를 완성했습니다. 큐큐큐큐. 두 번째 다꾸도 마저 해보겠습니다. 생각해봤는데 이거는 영화 본 날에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치킨 다꾸니까. <laughs> 아, 푸라닭 보니까 푸라닭 시켜 먹고 싶네. 3시인가 여는 것 같던데 아닌가? 11시인가? 이따 보고 먹어야겠어요. 아, 근데 또 시간이 걸리니까 참다가 그냥 라면을 먹을 수도 있고. 아, 근데 더워서 그런지 라면이 안 땡기네. 집에 먹을 게 없어요. 떡메도 하나 여기도 붙여줄게요. 여긴 요거? 여기도 찢어서 한번 붙여볼까요? 너무 많이 찢었나? 일단 붙여볼까요? 뒤에 이것도 붙일까요? 나머지 남은 거 이거 다 붙여버렸다. 그리고 푸라닭을 붙여놓고 이날은 굽네를 시켜 먹었네요. 굽네 붉은 치킨. 그거 혹시 드셔보셨나요? 그거 맛있는데. 아, 그 전에 여기도 마테 일관성 있게 체크 마테를 붙일까요? 여기다가는 치킨.
치킨. 이게 왜 불금치킨인지 아시나요? 이게 엄청 맵거든요. 아, 엄청까지는 아닌데 좀 매콤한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먹으면 다음날 화장실을 엄청 자주 가게 됩니다. 그래서 금요일에 먹어야 되는 거예요. 토요일에서 집에서 쉬면서 화장실을 가라고. <laughs> 평일에 먹으면 아주 곤란해지는 치킨입니다. 그래도 맛은 있었어요. 불금치킨. 그리고 이 다음 날은 제가 서포터즈 하고 있는 그로스만 스티커들이 온 날이에요. 미세스그로스만. 하나 써줄까? 너무 자리 차지를 많이 하겠죠? 한 줄로 쓸 수 있을까? 응? 자리 남겠다, 어떡해. 이거는 노란색으로 칠해볼게요. 요 마테를 하나 더 써줘도 될 것 같은데. 색감이 맞죠? 세로로 붙일까? 아직 안 써본 건데 이거 엄청 쨍한 건데. 이거 말고 소문자로 할까? 오늘 페이퍼리한 스티커를 많이 쓰네요. 오호, 칼선 good. 끝에서부터 요것도 써봐야지. 그리고 여기 숫자도 있네요. 숫자도 써볼까? 여긴 노란색으로 해야겠다. 0609. 0608. 이쪽에 허전하니까 여기도 이렇게. 너무 작아졌는데? 그래도 붙여볼게요. 이걸 붙일까? 이렇게 붙여야겠다. 그리고 이제 노란색이나 하늘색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노란 네버. 이게 오랜만이네, 이거. 친구 하나 붙이고, 그로스만 온 날이니까 그로스만 거 스티커도 하늘색.
노란 거. 가쁜 꽃. 이렇게만 해두고 애기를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또 간단하게 두 번째 다꾸를 완성했습니다. 오늘 4달이나 묵혀둔 푸라닭 미니언즈 패키지를 <laughs> 드디어 썼어요. 그래서 노란색과 하늘색, 배색으로 두 가지 다꾸를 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